안녕하세요. 오늘은 믹스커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믹스커피는 설탕, 크림, 인스턴트 커피가 혼합된 음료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믹스커피의 장점 중 하나는 중쇄지방산인 라우르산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믹스커피에 포함된 카페인 성분은 뇌 기능을 자극하여 피로 회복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믹스커피 섭취가 대사증후군 발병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믹스커피의 또 다른 장점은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림에 함유된 라우르산 성분이 중쇄지방산으로 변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커피에 함유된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물질은 간암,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믹스커피에 포함된 설탕은 에너지원이 되어 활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믹스커피는 설탕과 크림 등이 들어가 고칼로리 음료로 과다 섭취 시 비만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이 마시면 카페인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믹스커피에 함유된 포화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믹스커피를 어떻게 마시는 게 건강에 더 좋을까요? 믹스커피에 소금과 계피를 넣으면 맛과 건강 측면에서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소금을 넣으면 커피의 단맛과 감칠맛이 더욱 살아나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계피를 넣으면 독특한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으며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또한 당뇨병 개선, 혈전 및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소금과 계피는 믹스커피의 맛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이로운 첨가물입니다. 믹스커피에 소금을 넣으면 단맛과 감칠맛이 더욱 살아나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은 커피의 쓴맛을 줄여주어 더욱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계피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계피는 당뇨병 개선, 혈전 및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계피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이로운 첨가물입니다. 믹스커피에 소금과 계피를 넣으면 맛과 건강 측면에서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소금은 단맛과 감칠맛을 더욱 살려주고 계피는 독특한 향긋한 맛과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또한 당뇨병 개선, 혈전 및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소금과 계피는 믹스커피의 맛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이로운 첨가물입니다. 이상은 믹스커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들어가세요.